요즘 입시 동향이 조금 혼란스럽잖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좀 예전, 그러니까 지금 한 3년 전부터 계속 저소득층이라던가, 그러니까 교육 사각지대에 있는 친구들이 양질의 교육 자료라던가 이런 거를 받을 수 없는 상황을 어떻게 하면 좀 개선할 수 있을까를 사실 고민하고 개발을 계속 해오고 있는 상황에서 계속 고민을 하며 느낀 건데, 이게 사교육의 문제일까라고 했을 때, 사교육이 그만큼 성장할 수 있게 동력을 준 건 공교육이라는 생각도 해.
음,
공교육 개혁이 있어야 되는데 말 그대로 개혁이라는 게 뭐 하나 조금 뭐 하나 조금 뭐 하나 조금 개선한다고 해서 해결이 되는 게 아니고 이게 더 큰 부작용을 계속 만들어 왔거든 사실상. 고교 학점제 기억할지 모르겠지만 <laughs> 이미 고교 학점제 할 때마다 바뀔 거 없다. <laughs> 이미 그러한 교사진이 준비되어 있지 않고 그렇게 갈 수 있는 시설이 되어 있지 않아. 어떤 고등학교는 파이썬이 제대로 구동되지도 않은 컴퓨터에서 아이들 코딩 실습을 뭐 진짜 코드를 손으로 짠다든가 막 이런 경우도 있고, 이런 모든 것들을 전수 조사를 해도 그냥 교육청에서 우리 소관이 아니다 이래버리면 끝인 거잖아.
음,
지금 현행이 그렇다 보니까 나도 한 3년 전부터 계속 뭐 국민청원도 넣어보고 뭐도 넣어보고 했는데 그냥 결국은 뺑뺑이야. 한 6개월 뺑뺑이 돌다가 너무 화가 나가지고 한 번 뒤집어 엎은 적도 있는데, 뭐 뒤집어 엎고 난 다음에 한 3년 동안 연속으로 교육청에서 계속 검열 나오더라.
음,
<laughs> 조사 계속 나오더라고. 그래서 보면서 와, 이거는 진짜 우리나라가 이제 바닥부터 좀 개혁해야 되는 부분에서 교육은 진짜 깨끗하게 조금 개혁이 돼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고교 학점제를 할 거라면 고등학교 자체를 트랙제로 다 바꿔야 가능한 일 아닌가? 첫 번째는. 두 번째, 그러려고 한다면 교사진에 대한 지속적 교육이라던가, 그 다음에 석박사 취득에 대한 부분에 대한 혜택이라던가, 뭐 모든 교원들에 대한 부분은 사학, 국립 이런 거 제한하지 않고 모두 더 국력 인력풀에 넣어서 이거를 골고루 그 인력 배치에 대한 부분들을 균형화시켜야 되지 않나? 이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 뭐 초등은 초등 나름대로 학부모님들이 아이들을 키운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아이가 거의 신의 존재지. <laughs> 그러다 보니까 벌어지는 교권의 문제 잡아야 되는 거고 통합적으로 봐야 되는 거야. 중등 같은 경우는 고등하고 격차가 지금 너무 심해.
음,
고등에 대한 부분을 정말 깊이 있게, 양은 적지만 깊이 있게 아이들이 사고할 수 있는 과정으로 가주던가, 아니면 이 과정으로 갈 거면 중등을 똑바로 다시 자리 잡아주던가. 전공 과정에 대한 고민은 어디서 해야 될 것 같아? 중학교에서 해야 돼.
음.
중학교에서 충분히 실습해보고 경험해보고 내가 고등학교 갈 때 어느 정도, 그러니까 이과에 대한 트랙, 뭐 과고는 아니지만 과학에 대한 집중화 교육이 되어 있는 트랙별로 학교가 좀 배정이 돼야 되고, 그게 사립과 공립 상관없이 교육의 중심에서 아 그거는 뭐 저희 소관이 아닙니다 이런 게 아니라 진짜 이거는 개혁 자체가 top-down 방식, 그러니까 협의는 같이 하지만 top-down 방식으로 뭔가 체계적으로 착착착착착 가야 되는 상황이야. 요번에 발표된 거 보면서 내가 생각한 게 수행평가 뭐 축소하겠다.
이런 거는 씨알도 안 막혀. <laughs> 씨알도 안 막혀. 왜? 여태까지 많이 그랬잖아. 그래서 뭐 정시를 늘렸다가 수시를, 이게 문제가 아니라니까.
음,
사교육을 억제하려 보면 공교육의 질을 올려야 돼요.
음,
공교육의 틈새 시장을, 그러니까 공교육이 틈새 시장을 너무 많이 주고 있다고. 그러면 이게 국가적 차원에서 정말 예산에 대한 낭비 없이 제대로만 이루어지면 진짜 이 용기 있는 일일 수 있어. 그러니까 이것도 사실은 공교육 개혁안을 거의 논문급으로 45페이지 정도의 분량을 지금 이미 작성을 해놨거든? 근데 문제는 뭔 줄 알아? 여태까지 내가 넣고 뭐 해도 계속 막 조사 나오고 뭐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 늘 데가 없는 거야.
음,
그래서 지금 대통령실 소통 공간이 생기면은 거기 넣으면 그래도 좀 보지 않을까. 이거는 진짜 17년, 18년 동안 아이들을 보면서 아이들 입장에서 생각해보고 아이들의 의견을 들어보고 아이들이 겪는 고충들을 듣고 가는 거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빈틈을 나는 채워주려고 되게 노력을 하고 있는데 이게 사실은 개개인이 했을 때보다 국가적으로 공교육에 대한 개혁이 확실하게 이루어졌을 때 해결되지 않을까?
음,
지금 더 혼란을 가중시키는 약간의 문제가 되고 있는 거를 조금 조금씩 손대는 거, 이게 더 혼란을 <laughs> 가중시킬 수 있다. 할 거면 제대로 아래서부터 드러내야 된다.
음.
정말 누군가가 용기 내서 드러내지 않으면, 근데 그게 국가여야 되지 않을까? 개인은 못하지. 그리고 개인의 얘기를 듣지도 않고. 그러려고 우리가 대표를 뽑는 거고, 대표와 뭐 대표 밑에 또 산하에, 그치, 선출직 분들이 계시는 거지. 그러니 더 많은 이야기를 들어봤으면 좋겠어. 지금 조금 조금 이것저것 그냥 그때그때 당시의 문제 해결안으로 내놓는 거는 부작용이 더 커진다는 거지. 고교학점제도 마찬가지로 시행하고 만들려고 할 때 그때 아마 교육에서 일하고 계시는 선생님들이 이 문제점에 대해서 얘기했을 거라고. 근데 안 들어진 거잖아. 소통이 안 됐던 거라고 생각해. 나도 고교학점제 <laughs> 될까? 이게 젊은 인력이 그만큼 되나? 그리고 그걸 감시하는 체계가 되나? 그거에 대한 공정성의 시스템이 갖춰졌나? 전혀 없어, 사실은. 결국은 대학이 원하는, 확인하고 싶은 게 뭔지도 우리는 얘기를 들어봐야 되거든. 우리는 고등학교 교육에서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게 해줬으면 좋겠다는 의견도 들어야 돼. 그리고 그거를 나라에서 시행할 수 있게끔 여러 가지 시스템이 구축돼야 되고, 사교육을 줄일 수 있는 하나의 팁은 내가 여태까지 일하면서 국가 데이터방이 진짜 잘 돼 있어야 돼. 그 문제에 대한 퀄리티가 어느 사적 영역보다 훨씬 더 고급스럽고 정말 괜찮은 자료들을 프로덕트를 생산해내서 교육 material을, 그거를 공교육에서 쓸 수만 있다면 사실상 사교육에서 지금 만들고 있는 자료 이런 것들 별거 아니거든. 그리고 그런 거 문제 생산에 대한 저작권을 확실하게 해둔다면 사실은 그런 거 도용도 할 수 없고, 이런 것들로 인해서 공교육의 지위가 확실해지지 않는다면 사실상은 어떠한 부분을 조금 조금씩 고친다고 될까? 저는 그거밖에 방법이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제 계속 고민을 하고 정리하고 맨날 여기서 얻어맞고 <laughs> 저기서 얻어맞아도 계속해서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게, 이 학원을 운영하고 아이들을 만나면서도 아이들 얘기를 계속 듣잖아.
그럼 내가 이거를 도와줄 수 있는 게 없을까? 내가 이거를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을까? 그러면 또 밤새고 생각하고 정리하고 만들고 해보는 거야. 이미 아이들 테스트 보고 할 수 있는 앱은 이미 개발을 해놨잖아.
음,
그러니까 백엔드화만 된다면 아마 올해 안에는 그 아이들 공적 자료로 무료로 이제 시험 대비 준비를 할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부분을 오픈할 수 있지 않을까 싶기는 해.
음,
그거를 올해 안에 오픈하는 게 목표고, 그래서 좀만 나아질 수 있다면, 그리고 분명히 이런 생각을 하고 이렇게 바뀌기를 바라는 사교육이든 공교육이든 선생님들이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해.
음.
근데 난 나부터라도 용기 내서 조금씩 해보려고 애쓰는 중이지. 어쨌든 혼란이 더 있지 않았으면 좋겠고 준비가 잘 된 개혁이 실제로 일어났으면 좋겠어.